나이트크로우가 오픈한 지 오십 일 정도가 이제 지났는데요. 방송을 처음부터 보신 한손검 유저분들은 공헌주화를 안 쓰시고 일일 퀘스트를 굉장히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주화 두 배 이벤트도 하고, 그리고 공헌주화 패키지도 나오고요. 패키지에서 많이 이제 주화가 나오신 분들은 이미 스킬을 배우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는 패키지에서 한 오천 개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두 배 이벤트 기간이죠, 지금. 열심히 한 결과 삼만 육천 주화가 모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손검 주화 스킬인 응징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일단 주화가 삼만 육천 개가 모이면 마을에 있는 공헌주화 상인한테 가서 이제 스킬을 구매를 눌러서 구매를 하고요. 스킬 배우는 법은 어렵지 않죠. 자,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제가 한손검은 무조건 응징을 배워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딜러 클래스보다 공격 스킬이 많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배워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발동 효과 스킬이 여섯 개 정도가 있죠. 파열도 일반 공격을 할 시에 그 추가 피해가 들어가는 스킬인데, 응징하고 차이점은 일단은 쿨 타임이 있어요. 오 초라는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응징을 보면은 영 점 오 초죠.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점은 공격 적중 시, 아까 파열은 일반 공격 적중 시죠. 응징 같은 경우는 일반 공격이랑 스킬을 같이 써도 일정 확률로 대상에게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한손검 딜링 스킬 중에 굉장히 주요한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응징을 배웠으니까 몹을 잡으러 가볼게요. 일단 무기숙련에서 응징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어, 생각보다 잘 안, 어어어, 어. 확률 스킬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 나이트크로우는. 이거를 정확한 딜을 계산을 하려면 스킬을 다 빼고 평타 한 번 정도의 딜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이펙트가 굉장히 좋다. 맞죠? 하늘에서 검이 떨어져. 근데 딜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되게 미미한데? <laughs> 일 단계라서 그런가? 딜이, 딜이 생각보다 되게 미미한데. 일단 그러면, 어, 이 레벨 한번 배워볼게요. 자, 이 레벨.
딜이 그래도 미미한데? 조금 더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딜이 되게 생각보다 안 나오는데요? 삼 단계 배워볼게요. 확률이 지금, 아, 이게 진짜 나이트크로우의 문제점인데 일 단계, 이 단계 다 똑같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조금 다른 점이, 이게 다른 스킬을 업그레이드 할 경우에는 공격 적중 시 증가된 확률로 대상에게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그 코멘트가 똑같다는 걸 보면 제가 봤을 땐 피해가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더 나아진 것 같은데? 맞죠? 아닌가? 똑같은 것 같기도 해. 근데 확률이 좀 더 늘어난 것 같기도 하다. 아까보다 훨씬 잘 떨어지는데? 어, 나쁘지 않아. 나쁜가? 일단은 근데 간지가 살아있다. 어. <laughs> 그 되게, 어? 밋밋했던 캐릭터에다가 굉장히 화려한 스킬을 준 느낌? 근데 딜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어, 확실히 평타 한두 번 더 치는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 음, 평타 한 번 정도, 한 번 떨어질 때마다. 근데 이게 딜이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냥할 때 엄청나거든 이게. 일단은 중요한 건 파열과 다르게 쿨타임이 없고, 그리고 스킬에도 적용이 된다는 점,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무기숙련 했습니다. 무기숙련 다 했고요. 근데 이것도 짜다. 발동 확률 삼 퍼센트면 솔직히 좀 짠 것 같은데, 공격 적중시라는 조건이 붙기 때문에 나보다 이제 레벨이 높은 아니면 뭐 스펙이 좋은 캐릭터랑 몬스터를 이제 상대를 할 때는 그렇게 효율을 크게 못 느낄 것 같고, 이제 빗방이 안 뜨는 몬스터나 캐릭터들한테는 그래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손검 공헌주화 스킬인 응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순간적인 폭딜이 들어오는 그런 스킬은 아니지만 사냥에서든 피브이피에서든 공격 스킬이 부족한 한손검 클래스에게 핵심 스킬이라는 부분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안 배우신 한손검 유저분들은 열심히 주화를 모아서 배우시길 추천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o get away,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 To see you again.